영아부 친구들 반가워요. 선생님이 들려주는 하나님의 이야기 잘 들어보아요. 하나님의 사람 출애굽기 1장에서 3장 말씀. 요셉과 형들의 자녀들이 이집트에서 오랫동안 살고 있을 때였어요. 어느덧 시간이 많이 흘러 요셉을 모르는 이집트 왕도 나왔죠. 한 이집트 왕은 야곱의 자손들이 이집트에 엄청 많은 것을 보고 무서웠어요. 왜냐하면 야곱의 자손들이 이집트를 빼앗아서 자기를 대신해서 왕이 될까봐 무서웠던 거죠. 그래서 이집트 왕은 야곱의 자손들을 괴롭히기 시작했어요. 밥도 잘 안 주고 엄청 더운 날에 계속 일하게 하고 잠도 제대로 못 자게 했어요. 야곱의 자손들은 너무나도 괴롭고 힘들어서 이렇게 외쳤어요. 너무 힘들어요. 제발 살려주세요. 하나님은 야곱 자손들의 외침을 들으시고 구원하시기로 마음 먹으셨어요. 친구들, 하나님은 옛날 아브라함 때처럼 새로운 한 사람을 택하셨어요. 그 사람의 이름은 모세예요. 그런데 아기 모세가 태어날 즈음에 이집트 왕은 야곱의 자손들이 이집트에서 더 늘어나는 것을 싫어했어요. 그래서 야곱의 자손들이 아기를 낳으면 다 없애라고 했죠. 모세의 어머니도 모세를 낳고 나서는 아기를 뺏겨야 했지만 모세의 어머니는 아들을 없앨 수 없었어요. 그래서 갈대로 상자를 만들어 아기 모세를 상자에 넣어 강물에 떠내려 보냈죠. 아기 모세는 이제 어떻게 될까요? 때마침 강물에서 목욕을 하던 이집트 공주가 상자를 발견했어요. 그리고 그 상자를 열어보았죠. 이집트 공주는 상자 안에 누인 아기 모세를 발견했어요. 아가야, 어디서 왔니? 공주는 아기를 보고는 눈물이 났어요. 왜냐하면 그 아기는 없어져야 하는 야곱의 자손이었으니까요. 공주도 아기 모세를 없애지 못했어요. 때마침 모세의 누나가 공주 주변에 있다가 소리쳤어요. 그 아기에게 모유를 줄 사람을 제가 알아요. 공주가 말했어요. 그렇구나. 어서 가서 그분을 모시고 오렴. 모세의 누나 미리암은 곧바로 어머니를 데리고 공주에게로 왔어요. 공주가 이렇게 말했어요. 당신이 이 아기에게 모유를 주도록 하세요.
이렇게 아기 모세는 엄마 곁에서 잘 자랐어요. 그리고 어느 정도 자라고 나서 모세는 공주의 아들로 자라게 되었죠. 모세는 이집트 왕궁에서 왕자가 되어 살았어요. 그렇게 어른이 된 모세에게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이 나타나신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모세야, 이리 가까이 오너라.
모세가 하나님 가까이 다가갔어요.
내가 야곱의 자손들의 울음소리를 들었다. 이제 내가 너를 통해서 이들을 구원할 것이다.
모세는 너무나 무서웠어요. 왜냐하면 이집트의 왕은 힘도 엄청 세고 무서운 군대를 갖고 있었거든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보내셔서 야곱의 자손들을 이집트에서 밖으로 꺼내오실 거예요. 모세는 힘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모세와 함께 하셔서 야곱의 자손들을 고향 땅으로 데려오실 거니까요.